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시간은 바로 안양매곡입니다. 자, 일단 뭐 약간 요런 느낌? 정확히 여기입니다. 이제 부동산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바로 여기 안양운동장역 역세권은 아니고 약간 도보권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내용은 요러합니다. 현재 진행 중이고 본청약은 요때쯤이고 요때 입주할 예정이다. 동안구 참고로 이제 평촌이 행정구역 여기 속합니다. 평촌 신도시와 뭐 인접, 그냥 사실 그냥 동안구는 다 평촌이에요. 그걸 뭐 따지고 자시고 하는 것도 좀 웃기죠. 지역이 크지도 않고 다 평촌화가 됐기 때문에. 자, 정확한 입지는 여기입니다. 여기 뭐 공원도 있고 여기도 아파트 들어서고 여기도 지금 아파트 내년에 곧 입주죠. 자, 대략적으로 요 정도. 여기에 사람들이 걸어다닐 수 있는 길이 있어요. 제가 또 직접 가서 다 확인을 했죠. 괜찮다 싶어서. 약 성인 남자론 12분에서 13분, 12분에서 13분 정도 소요 예상되고요. 자, 여성분 같은 경우는 15분 정도 예상을 하면 됩니다. 나름 도보권이다. 역세권까지는 좀 그렇지만 도보권으로는 부를 수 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어떤 느낌이냐면 다른 거는 크게 문제될 게 없습니다. 일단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청약 내 자격이 되냐를 봐야 돼. 청약 자격이 안 된다. 그럼 사실 볼 필요도 없어. 내 영상이 아니라 누구 영상도 볼 필요 없어. 그냥 자는 게 빨라요. 지금 보시면 웬만하면 다 되죠. 된다 된다. 요것만 조금 생초만 조금 길다. 특히 600만원. 자, 요거는 간단하게 내가 2만원씩 넣었다. 그 차액이 12개월이면 24만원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차액 나오죠? 600만원 빼기. 그럼 그거 다 넣으면 됩니다. 문제 없죠? 노부모 부양은 심지어 600만원도 없어요. 아, 좋다. 뭐 요것도 어려운 거 없고. 청년 뭐 간단하죠. 네, 성인이어야 된다. 그럼 만 39세 넘으면 안 된다. 청년이 아니다. 예, 이런 의미고, 혼인되면 안 돼요. 미혼이어야 돼. 미혼. 네, 머리털 나고 한 번도 주택을 보유하면 안 됩니다. 자, 신혼부부면 어떻게 되냐? 7년 이내 또는 6세 이하 자녀를 두면 된다. 예비 부부도 된다. 자, 한부모 가족도 포함됩니다. 자, 생초는 조금 더 까다롭습니다. 머리털 나고 한 번도 집을 구매했거나 보유했던 이력이 있으면 안 되고 혼인을 해야 돼요. 또는 자녀가 있거나 태아 포함입니다. 태아 됩니다. 네, 신혼부부 여기도 태아 포함됩니다. 5년 동안 소득세 내야 돼요. 자, 그런 분들이 한해서 된다. 자, 다자녀 3명. 자, 자녀가 2명 있고 뱃속에 아직 아기가 있다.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가볍게 보고 가고요. 일단 청약 대부분 된다 안 된다 판가름이 났죠? 자, 여기서 특이한 게 뭐냐? 얘만 좀 특이하다. 600만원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이고요. 자, 이렇게 생애 최초랑 일반 분양 봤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근데 여기서 문제가 안양시 우선 공급이에요. 어쩔 수 없어. 안양 거기 때문에. 자, 100%죠. 그러나 기회가 올 수 있다. 여기서 혹시라도 미달이 나오면 경기도로 빠진다. 혹시나 내가 주소지가 서울이나 또는 경기 또는 인천이다. 일단 쓰세요. 쓰고 당첨되면 그때 고민해도 됩니다. 사전 청약이기 때문에. 자, 나머지 뭐 크게 문제되는 부분은 없습니다. 다만 청년과 생초는 집을 한 번 더 보유한 이력이 없어야 됩니다. 나머지 분들은 그냥 해당 없습니다. 즉 지금 없으면 된다. 이런 분들은 검증 대상입니다. 자, 뭐 공급은 이 정도 한다. 이 정도고. 자, 소득이 또 있습니다. 소득이 대략 청년 보시면 470만원, 그리고 3인 846만원, 네, 맞벌이는 911만원이에요. 그리고 생초 846만원.
보이시죠? 이게 넘기가 더 힘들다. 일반 공급은 조금 넘을 수도 있겠네요. 왜냐하면은 맞벌이 하는 경우에는 그럴 수 있습니다. 나머지 자산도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고요. 웬만하면은 잘 안 넘으실 거예요. 그리고 사실 이 소득이 넘는 분들은 그 집을 매수해도 돼요. 굳이 여기 청약 안 하셔도 될 수 있습니다. 자, 입지는 아까 설명드렸죠. 약간 요렇다. 자, 그럼 중요한 게 분양가 얼마냐? 분양가 착합니다. 네, 분양가 아주 괜찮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주변 시세랑 비교를 해야죠. 자, 주변 시세 비교. 자, 보시면 주변 시세 바로 옆이죠. 여기 입주하는데 여기죠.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얘네가 지금 그 입주권 분양권이기 때문에 다운 거래 했을 수도 있고, 네, 그리고 기타 등등의 사유이기 때문에 입주하면 당연히 더 비싸집니다. 입주를 하게 되면 더 비싸지기 때문에 시세는 지금 대충 7억 정도는 한다. 네, 24, 59죠. 자, 주변에 나름 대장급의 입지. 근데 사실 평촌에서는 제일 빠진 입지예요. 그냥 신축이라는 이유가 가장 컸죠. 나름 또 학군이 또 평촌에 속해져 있고. 근데 얘가 24평이 얼마예요? 쭉 거래했죠. 한 8.4억에서 8.5억 정도. 요거는 좀 특이한 거래인 것 같아요. 평균 시세, 네, 아주 최고가와 최저가를 빼야지 거기서 평균을 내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자, 그리고 33평, 네, 전용 84죠. 이미 10억이 넘었었습니다. 바로 옆에가. 그리고 대장급이 얘네 같은 경우는 시세가 좀 왔다 갔다 하는데 지금 현재는 대략적으로 11억 전후 정도 합니다. 네, 이 정도 보시는 게 맞고요. 자, 84가 없기 때문에 74는 84랑 해서 좀 비교를 해볼게요. 자, 분양가 나오죠. 자, 당연히 얘는 이거보다 더 간다고 봅니다. 네, 가격이 아직까지 월판선이 공사 중이기 때문에 당연히 더 간다고 보고, 다만 얘보다는 당연히 더 신축이긴 하고 잘 짓는다고 뭐 컨셉 뻥뻥 치시면 어떻게 될지 모르고, 수익 분배형 등 뭐 기타 등등 뭐 여러 가지 감안했을 때 얘보다 좀 싸다 했을 때 그래도 7억. 그리고 84 같은 경우는 엘프라우드죠. 얘는 더 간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럼 얘가 11억에서 왔다 갔다 하죠. 그러니까 얘보다는 당연히 싸야 되고, 이것도 또 평수 또 작잖아요. 그거 9억. 근데 혹시 모르니까 정말 보수적으로 한 8억 정도, 그러니까 시세차익이 이 정도는 나온다 라고 보시는 게 맞고요. 청약 지금 접수하고 있죠. 제가 좀 늦었습니다. 다음부터 빨리 올릴게요. 죄송해요. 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자, 거주 의무기간이 5년이 있습니다. 5년 의무기간이 있어서 거주해야 돼요. 이게 조금 단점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즉 실거주 하실 분이 가시는 게 좋겠죠. 자, 그러면은 월판선 역세권인데 얼마나 좋냐? 많이 좋아요. 자, 급행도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가 KTX도 다녀요. 자, 강릉까지 인덕원에서 가게 되면은 약 1시간 30분이 갑니다. 즉 점심을 강릉에서 저녁을 집에서 먹을 수 있는 환상의 입지다. 나름 괜찮은데 많이 갑니다. 자, GTX 있고요. 신안산선 여의도 가죠. 그리고 신분당선 있고요. 괜찮습니다. 자, 대부분의 업무지구를 월판선을 타면은 굉장히 빠른 시간에 접근할 수 있어요. 그게 중요합니다. 자, 여기가 어디예요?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시계 방향으로 돌아갈게요. 자, 판교, 삼성역, 강남역, 여의도입니다. 자, 직행이에요. 15분. 환승시간 포함해서 대략 20분입니다. 역시 GTX죠. 강남역 신분당선 가서 타면 됩니다. 33분. 그리고 여의도 신안산선 타면 됩니다. 30분. 주요 업무지구를 대부분 30분 이하로 갑니다. 굉장히 메리트가 있죠. 거리 하나 더해서 기존 4호선 있죠. 4호선의 경우 용산, 서울역 또는 종로를 대부분 30분에서 40분에 돌파합니다. 이게 굉장히 큽니다. 대한민국에서 주요 업무지구가 자, 광화문을 비롯한 종로, 그 다음 여의도, 강남, 삼성역도 포함되죠. 그리고 플러스에서 판교, 여기 모든 곳을 다 30분 이내 또는 40분 내외로 가죠. 굉장히 큽니다. 집값이 안 오르면 그게 더 이상한 거예요. 자, 그럼 어디까지 했냐? 착공했다. 22년도 이미 착공했다. 건설 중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지금 땅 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원도 뒤에 만들고 있어요. 자, 여기가 매곡지구고 아까 이렇게 공사 중인 시세 비교했던 엘프라우드입니다. 자, 공원을 이렇게 만들겠다 이런 느낌인데 조감도는 늘 언제나 멋집니다. 하지만 현실은 이렇게 여기만 지금 공원화에 성공했어요. 자, 여기만 공원에 성공했어요. 자, 여기가 현재 1단계입니다. 1단계는 이미 완공을 했습니다. 어떻게 돼 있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괜찮죠? 제 자녀분들하고 놀기 좋습니다. 자, 여기에 최대 단점이 바로 이거예요. 나눔이요. 이거예요, 이거. 이게 뭐냐? 뭐 거주기 의무기간 아까 설명드렸고 30%를 떼갑니다. 누가? 국토부 떼간다. 자, 뽀찌를 뜯어가는 아주 큰 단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시세차익이 나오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입 아프게. 자, 일단은 이 정도인데 시세차익이 실제로 얼마까지 나냐? 대략적으로 한 2억 정도 난다고 보시면 돼요. 조금 더 날 거예요. 그래도 되게 굉장히 낮게 보수로 잡았어요. 이런 거 높게 잡는 게 아닙니다. 자, 근데 이 수익을 30% 떼가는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장점이 있습니다. 그 장점이 뭐냐? 바로 전용 모기지, 전용 대출이 있습니다. 80%를 아주 저리로 해준다. 이게 굉장히 큰 메리트입니다. 어떻게 되냐? 이게 보시죠. 최대로 대출 받았다. 그럼 일단 내 돈이 적게 들잖아요. 얘도 그렇고. 근데 보통 3억 5천이면은 통상적으로 거의 170에서 한 180 정도 나옵니다. 근데 얘는 보시죠? 이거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50만원에서 60만원은 절약되는 부분이에요. 굉장히 크죠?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사실은 거의 무조건 200이 넘습니다. 거의 한 230까지도 봐야 되는데 이거밖에 안 나오죠. 거의 70에서 80을 아낀 아주 큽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내가 뭐 전매 제한 5년 있다 팔았다. 그거 얼마입니까? 네, 50만원씩 1년이면은 600, 5년이면은 3000이 그냥 세이브 되는 거죠. 얘는 최소한 4,000원 될 거 아니에요? 어마어마 큽니다. 4,000 이상이겠죠. 즉 그러면 시세차익이 기본적으로 2.3억에서 2.4억 정도까지 나올 수 있다. 굉장히 괜찮습니다. 이 부분은. 투자는 이런 것까지 감안해야 됩니다. 내가 내는 이자, 내가 흙 파서 내는 거 아니잖아요. 이런 것까지 다 수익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은 마무리하는 겸 볼까요? 자, 아름답죠? 숲과 함께 한다. 나름 고급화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자, 평면도 볼게요.
아, 59인데 4bay로 만들었어. 대박. 네, 정말 영혼까지 갈아 넣었다. 원래 집은 GH가 괜찮게 만듭니다. 그 다음에 LH, SH가 집은 제일 못 만들어. 이유는 모르겠지만 여기 보시면 파우더 룸 있고 드레스룸 있어요. 59군데 다 넣었어. 심지어 4bay야. 아름답죠. 네, 그리고 맞통풍도 됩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뭐 요거는 차이는 이제 요게 뒤에 있냐 앞에 있냐 약간 느낌인데 얘도 파우더 룸, 드레스룸 둘 다 있습니다. 괜찮죠? 역시 4bay죠. 나름. 또 여기 맞통풍이 있고, 자, 74 같은 경우도 역시 똑같아요. 자, 파우더 룸, 드레스룸 있고 4bay 맞통풍 가능합니다. 요게 타워형인데 뭐 나름 그래도 괜찮죠. 네, 나름 노력했다. 드레스룸도 있죠. 네, 괜찮습니다. 파우더 룸도 여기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 정도면은 아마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그렇지만 타워형 치고는 굉장히 잘 만들었다. 네, 평면도 아주 칭찬해. 아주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리하면, 자, 잔잔바리 뭐 가점이랑 이상한 거 많아요. 신경 쓰지 말고 일단 해라. 고가점이면 하지 마라. 특히 청년들에게 희망을 주는 그런 청약 유형을 가지고 있죠. 일단 분양가가 착하고 판교 접근성, 즉 강남과 판교 접근성이 둘 다 좋다. 자, 30% 낼름 해가는 건 아깝다. 그러나 전용 대출이 있기 때문에 상당 부분은 많이 한다. 자, 안양 주소지인 경우는 무조건 도전해라. 자, 체육시설과 공원시설이 아주 훌륭하다. 이거는 삶의 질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교통 싹 좋다. 심지어 이미 착공했다. 이게 중요해요. 약 26년 목표로 하고 있지만 현재 28년 정도로 예상되고 있어요. 근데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왜? 어차피 지하철은 발표난 대로 되는 거 제가 본 역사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안양매곡 수익 공유형 정리해드렸습니다. 자, 안양 매곡의 매도 시기는 언제냐? 매도 시기가 매우 중요합니다. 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개똥같이 사도 찰떡같이 팔면 수익은 남습니다. 어쩔 수 없이 남아요. 진짜 말 같지도 않은 거 사지 않은 이상은. 자, 안양 자체 입주량은 24년도에 피크치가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부터는 그냥 없는 거죠. 뭐 이 정도는 다 소화합니다. 네, 굉장히 괜찮다. 이것도 양은 많지만 소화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안양이 실제로 21년도에 입주량이 10,000세대 넘게 했는데 어찌어찌 다 회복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의왕에 산다, 군포에 산다, 또는 만안구에 산다 이러면 이 입주량이 대부분 동안구에 있거든요. 네, 동안구 입주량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 싹 다 동안구 가고 싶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수요는 많다. 이 인구만 다 안군의라고 하죠. 흔히 이 인구만 합쳐도 110만 명 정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는 충분히 소화 가능하다. 다만 그때 눌려 있을 수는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럼 주변 지역 볼까요? 네, 안양시가 이렇게인데, 자, 의왕시 뭐 이 정도면은 뭐 의왕시가 인구가 많기 때문에 이게 안양보다 이게 더 치명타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의왕시는 지도가 되게 길어요. 자, 보시듯 굉장히 깁니다. 약간 길죠. 생활권이 나뉘어요. 흔히 북의왕이라고 하죠. 여기 평촌 생활권, 그리고 여기는 중의왕이라고도 합니다. 다만 뭐 그렇게까지 부르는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습니다. 대부분 그래서 북의왕, 네, 요 아래는 남의왕이라고 하죠. 남의왕은 3기 신도시 지정된 곳과 의왕시 GTX죠. 네, GTX 역세권 생활권으로 나눕니다. 역세권 생활권으로 나눕니다. 완전히 생활권이 달라요. 교류도 거의 없어요. 얘네들은 설명하기 귀찮으니까 어딘지 모르잖아요. 내손동 삽니다. 포일동 삽니다. 아무도 모르죠. 솔직히 저야 뭐 전문가니까 맨날 보고 다니니까 알지만 일반 분들은 모르기 때문에 어디 살아 그럼 귀찮으면 평촌 살아요 라고 얘기합니다. 또는 그냥 뭐 인덕원 주변 살아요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요 남의왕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의왕 산다 라고 보통 얘기하죠. 의왕이 옛날엔 존재감이 좀 없었지만 GTX로 바짝 떴죠. 자, 그럼 나머지 입주량 의왕 뭐 여기 뭐 그냥 그렇다. 네. 근데 여기 대부분이 북의왕이에요. 북의왕의 입주량이 있긴 하지만 네, 여기도 뭐 선호하는 지역이라서 소화 못할 정도는 아니다. 의왕 자체적으로 봤을 때는 좀 위기긴 해요. 그렇지만 북의왕은 입지가 좋은 편이죠. 의왕에서는 가장 좋은 편이기 때문에 소화 못할 양은 아니다. 다만 안양과 마찬가지로 좀 눌릴 수 있죠. 그러니까 안양 소화되고 여기 보시면 소화하는데 이제 의왕이 좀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요 시기까지는 좀 눌릴 수 있죠. 그럼 어떻게 된다? 전세를 구할 때는 이때 들어가면 굉장히 싸겠죠. 그런 부분이고, 이때는 그럼 내가 집을 살 때도 괜찮죠. 근데 매도는 안 돼. 매도는 안 된다. 자, 군포는 이게 지금 진짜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찾아봐도 없어요. 하나도 없다. 아, 군포는 분발해야 돼요. 너무 없어. 얘네는 뭐 안 해. 얘네 재개발 많이 하거든요. 얘네는 재건축하고 재개발을 둘 다 해. 거의 선수예요. 얘네는 3번 신도시 있는데 재건축 제대로 할 수 있으려나? 그게 되게 불안합니다. 아마 삽질 되게 많이 할 거예요. 아시는 분 아시죠? 한라주공 4단지 1차랑 한라주공 4단지 2차 네, 통합하러 간다고. 네, 2차 사업성이 더럽게 안 나오거든요. 네, 어떡하려나 모르겠어요. 자, 과천이 뭐 입주장 뭐 요 정도야. 뭐 과천이 뭐 아무래도 인구는 적지만 거의 준강남이기 때문에 충분히 소화한다. 입주량이 거의 확인이 안 된 것 같긴 한데 거의 없습니다. 제가 파악해도 지식정보타운이죠. 지정타 이후로는 입주량이 없습니다. 네, 안양 자체랑 비교했을 때 없다. 결론, 입주량이 그렇게 뭐 심각하지 않다. 얘네들이 입주할 때에 비하면 거의 심각하지 않기 때문에 크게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네, 개통이 2년 늦어졌어. 네, 지하철에서 뭐 1, 2년 늦어지는 거. 인천역 안 가도 돼. 의미 없어요. 인천역 가서 어디다 쓸 거예요? 네, 전혀 필요 없습니다. 월판선의 핵심은 뭐다? 판교를 가는 것. 그리고 광명역을 가는 것, 이런 것들이 포인트예요. 여기 있죠? 네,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판교, 인덕원, 네, 그리고 광명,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거예요. 나머지는 뭐 솔직히 의미가 좀 많이 약하다. 네, 어쩔 수 없습니다. 팩트만 말씀드려요. 자, 그래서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 자, 거주기간은 5년 네, 있습니다. 의무 발생합니다. 그러면 약 한 요 정도까지 살아야 돼요. 네, 자, 월판선 이미 개통돼 있다. GTX도 개통돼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동탄 인덕원선도 연동돼 있기 때문에 개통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즉 지하철 이미 3개로 다 플러스 돼 있다. 위에는 월판선, GTX가 이렇게 스쳐 지나가고 인동선이 이렇게 옵니다. 호재는 충분하다. 심지어 평촌 재건축 중에서 선두권 있는 들은 입주를 하네 마네 뭐 분양을 했네 막 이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기다리면 똥 된다. 그러므로 요때 그냥 무조건 팔고 나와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